아키에이지 탈것, 날틀 등등해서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일단 첫째로 소환수 타는 키를 꼭 등록을 하세요. 일반적인 유저들은 말을 타실 때 제자리에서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타면 속도가 느려요. 빨리 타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일반적인 경우, 그리고 정말 빠르게 타는 방법도 있어요. 아예 빠르게 타는 방법, 이렇게 타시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건 공개는 안 할게요. 아무튼 간에 단축키는 <laughs> 꼭 등록을 하시고 타시면 되고요. 아무튼 탈 때 팁을 드리자면 이동하는 방향에 소환수를 꺼내서 말을 타시면 보통 이 정도 속도는 안 나와도 아까 처음 보신 장면과 비슷한 속도는 나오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공개를 안 할게요. 그리고 아키에이지라는 게임은 날틀이랑 날개 두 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날틀을 우선적으로 사용을 해요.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일단 성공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무적이 되겠죠. 7초예요. 가장 길어서 저 같은 경우에 무적기를 뺄 때 이지여신 날틀을 사용하는데, 이게 만약에 실패를 할 경우엔 날틀이다 보니까 접혀요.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위험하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접히는 상황 보여드릴게요.
대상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습니다.
접힐 때 이렇게 접히면 소환수를 이때 꺼내서 이렇게 도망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포옹의 날개로 말을 타는 방법이 있는데 최대 거리에 당겨요. 40m거든요. 그러면 후딜이 캔슬이 돼요. 잘 보세요. 이렇게 캔슬이 된 게 이렇게 바로 말을 꺼내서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야, 에크로아도 똑같아요. 얘도 40m인데 최대 거리에 당기세요. 그리고 쓰세요. 그러면 캔슬이 돼요. 그럼 이렇게 말을 또 탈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이건 좀 어려운 건데 나무늘보라는 날틀을 많이들 사용을 하세요. 근데 보통 이렇게 사용을 하시죠, 아마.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쿨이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릴게요. 강제로 슬라이딩 상태로 만들어서 말을 빠르게 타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방패까지 swap을 하신 다음 이렇게 타시면 훨씬 부드럽고 빠르게 탈 수 있습니다.